취약계층의 주거복지 개선을 위해 시행하는 저소득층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이 지자체와 주민들의 무관심으로 실적이 저조합니다. 정부가 전액 예산을 지원하는 사업인데도 지자체에서는 제대로 홍보조차 하지 않아서 저소득층 주거복지 개선에 의지가 있는지 의문점이 들 정도입니다. 우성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연일 폭염이 이어지고 있지만 선풍기조차 마음껏 틀지 못하는 에너지 취약계층. 빠듯한 살림살이에 전기요금도 부담이지만 냉난방 시설과 장비조차 제대로 갖추지 못할 정도로 주거 환경이 열악한 경우가 많습니다. 여름에는 냉방, 겨울에는 난방 걱정을 해야 하는 에너지 빈곤층을 위해 정부와 한국에너지재단이 저소득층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을 추진합니다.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등 취약 가구에 단열이나 창호와 바닥공사, 보일러와 에어컨 등 냉난방기구를 가구당 300만 원까지 100% 국비로 지원하는 사업으로 2008년부터 시행 중입니다. 하지만 이 사업에 대한 지자체의 홍보와 주민들의 관심 부족으로 실제 지원 신청 실적은 저조합니다. 올해 대구 지역의 저소득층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 신청 건수는 4일 현재 2,159가구로 신청 대상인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계층 13만여 가구의 1.6%에 불과합니다. 남구가 812건 접수돼 5.4%의 신청률로 가장 높고 서구 487건에 3.9%, 중구 125건에 2.8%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하지만 달성군과 동구가 0.7%, 달서구 0.6%, 수성구 0.4% 등 이들 구군에서는 신청자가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인구의 1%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은 저소득층 분들의 주거 환경 개선을 위한 사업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의 관심이 없다 보니 사업이 진행이 안 되는 중에 있으니 많은 분들이 관심을 좀 가지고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액 국비로 지원돼 지자체의 재정 부담이 없는데도 지자체의 소극적인 행정으로 이 사업에 대한 홍보가 미흡하고 관심이 저조합니다. 저소득층 가구는 누구나 읍면동에 신청만 하면 지원받을 수 있는데 정작 도움이 필요한 주민들은 이 사업 자체를 모르고 있는 실정. 저소득층의 에너지 불평등 해소와 주거복지 개선을 위한 지자체의 보다 적극적인 행정이 요구됩니다. BTV 뉴스 우성문입니다.